박진형의 찐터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필수입니다. 마지막 코너입니다. 이 사람의 출사표 히든포인트 시간입니다. 혹시라도 마음속에 품었던 계획을 밝히지 못하신 것이 있다면 이번 기회에 마음껏 이야기해 주십시오. 저희가 가슴 깊이 박수와 응원까지 보내드리겠습니다. 먼저 계획, 인생 계획 앞서서 보니까 다 이렇게 짜면서 오시는 스타일이시던데 혹시 인생 계획, 그러니까 인간으로서 그리고 현재 직업으로서의 계획이 각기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아, 직업으로서는 이제 뭐 이런 K컬처 분야를 좀 현실에 적용하는 일들 좀 하고 싶고, 뭐 영화도 한번 만들고 싶고, 또 K컬처 분야, 경영 분야에도 한번 또 일하고 싶고 그런 생각들이 있고요.
음,
개인적으로는 에, 이 시점에서 네. 나한테 행복한 삶이 무엇일까, 이런 부분을 좀 고민해서 음, 거기에 맞게끔 모든 거를 재설정하려고 합니다.
음. 한류의 바람이 계속해서 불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도 이미 K컬처의 파급력이 엄청난데 이 파급력은 향후에 더 커질 것이다. 이렇게 보십니까?
예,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제 뭐 봉준의, 봉준호 감독의 수상, 그다음에 오징어 게임 히트, 그다음에 우리 비티에스나 블랙핑크의 활약, 이런 걸로 이제 우리 문화가, 대중문화가 세계 주류에 편입이 됐어요.
음. 네. 음.
문턱에 들어가서 이제는 그 주류 시장에 정착을 해서 세계 시장을 흔드는 게임처가, 게임 체인저가 되느냐에 이제 문제만 남아있거든요.
네.
음, 그런데 우리 K컬처가 세계적으로 보면 가장 경제적인 비용으로 가장 빠른 시간에 가장 흥미진진하게 만들어요.
음. 네.
그리고 어, 여기에 따르는 그 팬덤들이 아주 견고해요, 세계적으로.
음.
이런 네다섯 가지의 요소를 볼 때 우리 K컬처는 경쟁력이 있고 다른 어느 나라도 해내기 어려운 제작 시장이 돼 있는 거예요. 특히 이 강력한 팬덤, 그리고 그 속도와 어떤 경제성, 이 부분은 생산기지로서 넷플릭스가 우리나라를 굉장히 중시할 정도로 어, 매력적인 곳이죠. 그런 점에서 볼 때는 우리 K컬처가 이제 여러 가지 제도나 산업적인 부분, 투자 환경에 좀 뒷받침이 있고 사이즈를 좀 넓게, 운동장을 좀 넓게 써서 사업을 영위한다면 충분히 세계의 중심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가 뭐 자원이 부족하니까 아이디어로 승부를 해야 되는 숙명적인 부분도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태생적으로, 어, 인종적으로 어, 우리 한국인은 문화사학자들도 얘기하지만 아프리카인들과 마찬가지로 가장 흥에 강한 민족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 흥의 요소, 엔터테인먼트를 추구하는 그런 자질이 원래부터 풍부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민족이 굉장히 여기 투자해서 잘 갖고 나갈 수 있는 굉장히 매력적인 또 분야라는 거가 일치하죠. 네. 네.
여담입니다만 지금 해외 같은 경우에서는 우리나라 K-팝이나 K컬처의 상승에 대해서 약간의 부러움, 시기의 시선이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제일 많이 공격하는 게, 아, 너넨 연습생 시절이 너무 비인간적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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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이 부분에 문제 있다라고 이제 계속 지적이 나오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건 당연히 지적을 받아야 되고요. 음. 아마 한류 열풍이 시작할 때부터 외, 외신들이 지적을 했어요. 음. 그래서 그 부분은 이제 이런 회사에서 너무 이제 우리 아티스트를 기능적으로만 보는 시선 때문에 그런데 앞으로 그런 부분들이 달라져야 되고, 아이돌 음악뿐만이 아니라 음악의 장르나 포맷의 다양성도 좀 넓어져야 되고, 그다음에 그 음악을 생산하는 여러 가지 시스템도 현대화돼야 되고, 그런 과제에 있습니다.
음.
시기 질투를 받는 건 당연해요. 왜냐하면 지금 우리가 경제 규모가 한 십 위권인데 우리 음악 시장은 세계 육 위권까지도 갔었어요.
네. 음.
육 위, 칠 위 막 이래요. 그러니 경제 규모를 뛰어드는 위상이 지금 확보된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법적 제도적인 부분들에서 굉장히 개선이 필요하고, 최근에 피프티 피프티 사태를 보시는 것과 같이 이 엔터테인먼트 비즈니스에서의 종사한 사람들의 어떤 음, 직업적 철학, 어, 그다음에 건강성, 이런 것들이 빨리 좀 확보돼야죠. 그거는 집단적인 힘으로 바꿀 수 있지, 이게 뭐 제도를 만들어 놓는다고 그게 또 없어지지만은 않아요. 그래서 질적 수준의 제고가 필요하지 않나, 그런 부분에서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교수님이 연구하고 계시는 이 명사학, 명성학 이 부분을 제대로 알게 되면 어떤 부분이 좋아지는 겁니까?
제가 어, 책 부제로도 어, 위에 적어놨듯이 음, 자기의 이름을 빛내는 명사학이라 그랬어요.
네. 네.
값진 이름을. 사람은 누구나 태어날 때 부모님이나 또는 뭐 할아버지나 또는 작명가가 이름을 지어줬을 거 아니에요.
네.
되게 의미를 담고 또 어떤 부분은 사주명리까지 다 체크해서 지은 이름이란 말이에요. 그럼 이름이 자기 인생의 아이콘, 어떤 상징적인 어, 외피적인 걸로 보여지면서 이제 자기 인생과 결부돼서 성장하는 거잖아요.
음. 음. 네.
그렇다 보면은 자기 이름을 갖고 있다는 거는 내 이름이 누구한테 알려진다는 거예요.
음.
그러면 누구나 태어날 때부터 명사의 길을 가는 거예요.
음.
그 명사의 유명함의 정도만 다를 뿐이지 이름이 어필되잖아요.
음.
그죠?
그렇죠. 누구나 불러주죠, 또.
자기 이름이. 그렇죠.
네.
누가 불러 호명해주고.
네.
어. 그래서 자기 인생을 값지게 해주고 또는 뭐랄까 알차게 해주는 그런 노하우를 얻게 된다. 이 명상학을 알게 되면. 그리고 보다 자기를 바라보는 새로운 거울이 형성돼서 자기를 잘 지켜주는 입체적인 어떤 관리 메커니즘을 확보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음. 또 저희가 이제 직업 방송이다 보니까 직업을 선택할 때 이 명성학이 도움이 될까요?
음, 당연히 도움이 됩니다. 첫 번째, 어, 내가 어, 어린 시절부터 명성을 추구하는 사람인가, 아니면 그, 그, 그 명성 추구에서 조금 벗어난 유형인가를 먼저 판단하면 직업의 큰 줄기를 가를 수 있겠고, 성공하기 위해서 또는 명성을 갖추기 위해서 어떤 요소들을 배양해야 되는지가 또 제시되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스포츠인까지. 예, 그런 부분들을 참조한다면 음, 일찌감치 다 어린 시절에는 특정 직업인이 되기 위해서는 유명인을 모델로 삼아서 그를 연구하고 그를 흠모하고 그러잖아요.
네.
그런 점에서 본다면 충분히 그런 생각할 수 있는 사유가 되는 재료들을 제공받기 때문에 음. 보다 알찬 인생 설계, 직업 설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뭐 기자로, 교수로 다양한 직업을 경험해 보셨는데 뭐 이미 근데 취업이 된 상태란 말이죠. <laughs> 기자 하셨고 교수하시고.
네, 네,
근데 일반 현재 젊은이들 같은 경우에는 취업에 대한 고민, 인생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많은 시기거든요.
네, 네.
어떤 조언을 좀 해주시겠습니까?
어, 이렇게 미디어가 발달하고 활동하는 명사들이 많다 보니까 어, 그런 직업을 선택하는 데서 단편적인 경우가 되게 많아요.
아.
시각이. 그래서 어, 명사를 바라보는 시각은 또 그거고, 자기가 자기 인생을 개척하는 별개로 생각을 해서 보이는 것이 멋지게 보이는 것보다 어, 내가 좋아하는 것이 무엇일까, 음. 내가 잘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 그리고 앞으로 한 십 년 뒤에 유명할 게 무엇인가, 이렇게 한 세 가지 정도의 공통점이 되는 요소에서 어, 직업을 선택하고, 어, 선택했다면 그 부분에서 가장 성공한 사례를 인물 중심으로 여러 사례를 보고서 음. 자기 인생 그림을 그려가는 게 가장 합리적인 선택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마지막으로 방송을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네. 이 직업방송이 이 많은 직업적인 새로운 전형과 또 그 직업인이 된 노하우를 제시하고 우리한테 또 이 시대에 맞는 참신한 메시지를 전하는 것 같습니다. 많이 시청해 주시고, 또 누구나 명사인 시대, 예, 우리가 어떻게 나의 인생과 나의 직업적인 부분을 잘 결부해서 살아갈지, 예, 함께, 예, 고민하는 시간을 갖게 돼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네. 좀 더 진하게, 좀 더 딥하게 세상의 핫이슈 피플들을 모시고 이야기를 들어보는 박진형의 찐터뷰. 오늘은 명성학의 권위자이자 이 성신여대 김정섭 교수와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오늘 얘기 잘 들었습니다.